치료를 받고 나서부터 살이 많이 쪘는데 이게 약물 부작용인지 묻는 질문도 많이 있었어요. 체중 증가도 약물 부작용 중 하나인가요?
현실적으로 우리가 관찰을 할 때 치료를 시작한 이후에 체중이 증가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근데 그게 약이 바로 체중 증가로 이어지느냐? 그렇지는 않고 중간에 여러 단계를 거칩니다. 그 단계가 첫 번째는 입맛이 좀 당기는 약이 있습니다. 약을 먹었더니 입맛이 많이 당겨가지고 간식을 많이 먹거나 야식을 많이 먹거나 그것 때문에 살이 찌는 거죠. 즉 먹어서 찌는 것이지 음식을 먹지 않는데 살이 찌진 않겠죠. 그래서 입맛이 당겨가지고 음식 섭취가 늘어나면서 살이 찌는 경우가 있고, 두 번째는 활동량이 줄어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거는 꼭 약의 특성보다 조현병에서는 이제 음성 증상이라고 해서 질병의 경과 중에 좀 무기력해지거나 활동이 줄어드는 경향이 있습니다. 외출도 안 하고 운동도 안 하고 집에서만 생활하다 보면 활동량이 적어지기 때문에 대사가 좀 떨어지면서 체중이 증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약을 먹고 살이 찌는 현상들이 관찰은 되지만 식사 조절을 하고 충분히 활동하고 운동을 하면 체중 증가를 예방을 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또 저희가 조사하고 연구한 바에 의하면 심리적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나 우울한 경우에 조현병 치료하는 중에 식사량이 늘어나고 폭식하는 경향이 늘어난다라는 것을 저희가 관찰해서 최근에 이제 논문 발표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평상시에 스트레스 관리를 잘하고 여러 가지 이제 상담 프로그램이나 이런 데 참여를 해가지고 스트레스 관리를 하게 되면 체중 증가도 좀 줄일 수 있겠습니다. 끝으로 조현병 치료약 중에 체중 증가가 아주 적은 약부터 체중 증가가 좀 많은 약까지 그 스펙트럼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래서 약을 먹고 살이 좀 찌기 시작해서 불편하다고 하면 담당 선생님하고 상의해서 살이 좀 덜 찌는 약으로 이렇게 바꿀 수가 있고, 또 한편으로는 살이 좀 찌는 약인데 약효가 너무 잘 맞고 자기한테 이득이 크다라고 하면 운동을 해도 근데 살이 안 빠진다고 하면 체중을 좀 떨어뜨리는 약을 추가해가지고 조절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모든 상황들을 담당 선생님하고 잘 상의해서 조절해가면 되고, 가장 피해야 될 게 살이 찌니까 약 안 먹어야지 하고 약을 임의로 중단하는 경우가 가장 해로운 상황입니다. 그렇게 해서 재발하게 되고 그러면 건강이 더 안 좋아지고 하게 되기 때문에 만약에 약을 먹고 살이 찌면 의료진과 상의해서 적극적으로 조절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센터에서 뵙는 회원님들께서 많이 호소하는 문제가 잠이에요. 약을 먹고 졸리는데 부작용이 없는 약은 없을까요?
부작용이 없는 약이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세상의 모든 약은 부작용이 어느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감기약을 먹어도 좀 졸리는 게 있잖아요. 조현병 치료약을 먹고 졸리는 기전은 감기약을 먹고 졸리는 거랑 좀 비슷할 수 있습니다. 신경물질을 이렇게 교정을 하면서 수면과 관련된 이제 물질이 좀 변화가 자극이 되면 잠이 좀 많이 오거나 이제 그럴 수는 있습니다. 근데 이 경우도 체중 증가와 마찬가지로 잠이 조금 많이 오는 약부터 오히려 잠이 좀 줄어드는 약까지 아주 다양합니다. 그래서 나는 학교를 가야 되니까 잠이 안 왔으면 좋겠어요 하면 잠이 좀 적은 약으로 이렇게 교체하거나 조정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잠이 좀 많이 오는 경우는 이제 의료진과 상의하면 되는데, 어떤 경우는 잠이 좀 오는 약인데 약효가 너무 좋은 거예요, 이분에게. 그러면 저는 그 약을 드시도록 잠이 좀 덜 오는 약으로 바꿨더니 자꾸 증상이 조절이 잘 안 되는 경우에는, 그래서 차라리 잠을 뭐 10시간 자더라도 깨어있는 나머지 시간에 활동을 열심히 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잠을 꼭 6시간 자야 되고 8시간 자야 되고 이렇게 딱 정해진 건 없기 때문에 건강을 잘 유지해서 낮에 깨어있을 때 잘 생활하는 것에 목표를 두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요즘에 먹는 약 대신에 주사로 치료하기도 하잖아요. 장기작용 주사제가 먹는 약보다 부작용이 더 심한 건 아닌가요?
네, 옛날에는 2주, 지금은 이제 한 달에 한 번 주사를 맞으면 약효가 지속이 되고, 최근에는 주사를 맞으면 3달간 약효가 지속이 되는 주사가 있는데, 보시는 이제 슬라이드에 보면 좌측에 하늘색 그래프는 경구용 약물을 먹을 때 혈중 농도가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하죠. 약을 먹으면 농도가 올랐다가 약 기운이 떨어질 때면 농도가 좀 떨어집니다. 근데 장기작용 주사제는 농도가 이렇게 크게 오르지 않고 그 평균 정도를 유지하게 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장기작용 주사제가 먹는 약보다 나타나는 부작용이 더 적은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약을 이렇게 한 번에 주사해서 한 달 동안 지속이 되면 너무 많은 용량이 들어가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실제로는 매일 먹는 약 곱하기 30 하는 것보다 훨씬 적은 용량이 투입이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일정하게 유지를 하면서 치료를 하기 때문에 실제로 부작용은 더 적을 수도 있습니다. 의학기술이 많이 발전해서 생기는 그 긍정적인 어떤 결과물이기 때문에 우리가 장기작용 주사제가 매우 편리한 그런 치료 방법이라서 그런데 이제 모든 먹는 약에 상응하는 주사제가 있는 건 아니라서 본인이 먹는 약에 상응하는 주사제가 있으면은 주사제로 교체해서 치료하는 것도 매우 편리한 방법이다 라고 생각이 되고, 제가 이 입장이라면 저는 약 대신에 그냥 주사 맞을 것 같아요. 한 달에 한 번 주사 맞으면 약효가 지속되니까 훨씬 더 편하게 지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장기작용 주사 치료는 얼마 간격으로 받게 되나요?
네, 현재는 이제 한 달에 한 번 맞는 주사가 제일 많이 사용이 되는데, 팔리페리돈이라는 성분의 주사는 3달에 한 번 맞는 주사도 나와서 1년에 4번 주사를 맞으면 효과가 지속이 되는 거죠. 그래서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 중에 이 3개월 주사를 맞는 분들이 종종 있고요. 우리가 코로나 주사도 한 번 맞고, 아스트라제네카 주사는 3개월 후에 맞고, 지금 뉴스 보면은 또 나중에 또 부스터샷으로 한 번 더 맞아야 되고, 매년 또 맞아야 되고 이런 이야기 나오잖아요. 또 독감 주사 또 맞아야 되고 이런 거 생각하면 1년에 4번, 아주 잘 조절되면 또 3번 이렇게 주사 맞고 조현병 관리가 된다고 하면 매우 편리하고 효과적인 방법일 테니까 적응증이 된다고 하면 주사 치료를 이용해보는 것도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다음 질문은 제가 최근 면담 중에 저희 회원님께 받아본 질문인데요. 정신건강의학과 약물 복용 중인데 술을 마셔도 될까요? 라는 질문입니다. 정신과 약물뿐만 아니라 모든 약물을 복용할 때 금주가 기본인 것으로 알고 있는데 특히나 정신건강의학과 약물 복용 중에 술을 마셔도 되는 것인지 궁금합니다.
네. 술을 드시지 않도록 권고하는데, 술을 드시지 않도록 권고하면 적지 않은 분들이 술 마시는 날 약을 안 먹게 됩니다. 또는 술을 마시기 위해서 약을 안 먹거나. 그러니까 그거보다는 그냥 술 마시고 약 드시는 게 저는 더 낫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일괄적으로 설명할 수는 없어요. 모든 약은 술과 같이 먹으면 안 된다 라고 꼭 이야기할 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근데 간에 부담이 되거나 간 수치를 올릴 수 있는 약은 또는 진정 효과가 아주 강한 약은 술과 병용하면 안 되겠지만, 그렇지 않은 약은 사실은 권장할 건 아니지만 그게 꼭 해롭다, 100% 해롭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술은 절대 드시지 마세요 라고 말하고 싶지만, 그렇게 되면 술 마시느라 약을 안 드시니까 술을 마시더라도 과음하지 마세요 라고 그냥 친구들 만나서 한두 잔 정도 마시는 척만 하세요 이렇게 이야기하고, 술 마시더라도 약 먹고 맥주 마시고 이러지는 않아야 되겠지만, 오늘 술 마셨으니까 오늘은 약 그냥 빼 이렇게 하지는 말라라고 저는 말씀드리거든요.
네.
그래서 술을 절주하는 건 필요하지만 술 먹는 날 절대 약을 먹으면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도 바람직하진 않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무래도 요즘이 휴가철이 시작되는 시기다 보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궁금하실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질문입니다. 정신건강의학과 치료를 받고 있는 여성입니다. 나중에 임신을 계획한다면 치료를 유지해야 할까요? 아니면 중단해야 될까요?
네, 일단 질문에 나중에 임신을 계획한다면 현재는 치료 잘 유지하는 게 당연히 필요하겠고요. 임신을 이제 하게 되는 순간 어떻게 할 것이냐인데 질병에 따라 다 다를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세상에 100% 안전한 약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신체 건강 치료하는 약 포함해서요. 그래서 약을 먹지 않고 임신을 유지할 수 있다면 그렇게 시도하는 게 좋지만, 약을 중단해서 만약에 조현병이 재발을 하게 된다고 하면, 그래서 좀 불안하고 잠 못 자고 하면 그 자체가 태아에 미치는 영향이 매우 부정적입니다. 그걸 생각한다면 약을 중단해서 재발 위험성이 높은 경우는 약을 유지하면서 임신을 하는 것이 더 장점이 많다라고, 손해보다 장점이 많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시판되는 대부분의 조현병 치료약은 임신 시에 금기된 약들은 아닙니다. 다만 임신 시에 100% 안전하다고 또 권장할 수 있는 약도 아니기 때문에 사용할 수 있다는 정도로 정리할 수 있는데, 그래서 사례별로 담당 쌤하고 상의해서 결정할 수 있습니다. 제 외래 기준으로 보면 직간접적으로 한 10여 명 정도 약 드시고 출산했는데 모두 건강하게 다 출산 잘 하셨고요. 근데 임신한다고 약을 중단하셨던 분들이 있는데 상당 부분 재발해가지고 굉장히 힘들었었습니다. 그래서 아주 드물게는 중단하고 임신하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은 약을 유지하면서 임신해서 출산해서 건강하게 잘 지낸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보통 임신을 해서 태아에 문제가 생길 확률이 한 5% 정도 되면 약을 시판을 금기를 시킵니다. 아니면 그 경고를 주거나. 근데 그 정도 안 되면 그냥 이렇게 금기를 시키진 않거든요. 그 다음에 일반인들이 임신했을 때 태아에 소위 문제가 생기는 경우, 기형이 생기거나 문제가 생기는 경우를 한 2% 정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2%에서 5% 내외에서 이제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있는데, 그 확률은 일반적으로 자연적으로도 유산되거나 태아에 문제가 생길 확률과 흡사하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그런 측면을 고려한다면 임신 시에도 적절한 정도로는 유지를 하면서 임신을 유지하는 것이 일반적으로는 더 안전한 방법이다라고 생각이 되고, 개별적인 사례는 치료하시는 담당 선생님하고 상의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벌써 마지막 질문입니다. 정신건강의학과 치료를 받고 싶어도 정보를 어떻게 찾을지, 그리고 어떤 정보가 올바른지 판단하기 어려울 때가 있어요. 정신건강의학과 치료 방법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네.
일단은 의료진과 잘 소통하시면 좋겠고, 근데 병원에서 의사 선생님들하고 면담하는데 시간의 제한이 항상 있잖아요. 저도 그렇지만. 그래서 살고 계시는 곳에 정신건강센터를 잘 이용하시면 좋겠고, 또 청년들은 이제 마인드링크를 이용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인드링크 홈페이지에도 또 저희 전남대학교 병원 조기중재 클리닉이라고 네이버에 치면 이제 홈페이지로 들어갈 수 있고, 거기에 여러 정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정보들을 읽어보시면 도움이 되겠고, 그 다음에 이 영상에 올라와 있는 마인드링크 유튜브의 다른 여러 영상들을 참조할 수도 있겠습니다. 또한 마인드링크나 저희 병원에서 제공하는 증상교육, 가족교육을 통해서 이런 약물치료나 치료 방법에 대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이 유튜브 영상 중간중간 올라왔던 슬라이드들도 이제 그 프로그램에 들어가 있는 이제 슬라이드여서 이런 자세한 정보들을 또 제공하기 때문에 그런 프로그램에 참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특히 이제 가족들도 가족치료 프로그램이 있기 때문에 참여를 하게 되면 질병에 대해 훨씬 더 잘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서 이제 공부를 하거나 직장 생활을 하는 것이 도움이 될까요? 라는 질문에 대해서 제가 치료를 다 충분히 하고 나서 한참이 지난 뒤에 건강이 다 회복이 됐을 때 공부나 직장 생활을 하는 것보다 할만하면 조기에 조금 조금씩 해가는 게 더 도움이 된다라고 제가 설명드렸잖아요. 이제 그러면 이제 가족분들 입장에서는 치료받고 있는 자녀들에게 선생님이 유튜브 영상 봤더니 공부하고 취업하라고 해서 빨리 공부도 하고 취업해, 또 이렇게 이야기하시면 또 청년들은, 또 우리 회원들은, 환우들은 그것 때문에 굉장히 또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잠도 못 자고 더 힘들어지고 막 그래요. 그래서 제가 드리는 이 이야기가 한쪽 측면을 딱 그렇게 이야기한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짧은 영상을 통해서만 정보를 얻기보다 이 프로그램에 참여해서 우리가 증상교육은 6주 동안, 가족교육은 10주 동안 저희가 진행을 하는데 그 시간 동안 그 의미들을 충분히 조금 더 우리가 서로 이야기하게 되고, 개별 사례에 대해서 사례관리자 선생님이나 진행하는 전문의 선생님하고 또 이렇게 이야기하다 보면 훨씬 더 잘 이해하게 되고 치료에도 더 도움되는 방향으로 적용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 프로그램에 많이들 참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마인드링크에 전화 주셔가지고 문의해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네, 병원으로 전화 주셔도 됩니다.
네. <laughs> 네. 오늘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를 모시고 정신건강의학과 치료와 약물에 대한 궁금증을 해결해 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소감이 좀 어떠신가요?
네, 오늘 이제 설명을 이렇게 드릴 수 있는 기회를, 우리 회원들이 궁금해하는 점을 설명을 드릴 수 있는 기회를 가져서 좋았고요. 이후에 계속 소통을 하면서 알려드릴 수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계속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저 또한 우리 회원님들께서 보내주신 궁금증을 하나씩 풀어나가는 시간이 유익했고, 저희 회원님들뿐만 아니라 일반 시민분들께도 올바른 정보를 알려드릴 수 있는 유익한 정보를 얻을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센터장님과 즐겁고 알찬 시간을 보낸 것 같아 만족스럽습니다.
네, 저도 그렇습니다.
네. <laughs> 다음은 정신건강의학과 관련해서 다른 주제로 Q&A를 진행해 볼 예정이니까요. 저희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이 유튜브 영상 봤더니 공부하고 취업하라고 해서 빨리 공부도 하고 취업해, 또 이렇게 이야기하시면 또 청년들은, 또 우리 회원들은, 환우들은 그것 때문에 굉장히 또 스트레스 받아가지고.